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이야, 12월 3일 서울의 밤이라고 하죠. 등신들이 희대의 망동을 부리는 바람에 온 국민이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계엄, 이 미친 내란 선동을 그린 만평들을 통해서 이 사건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보시죠. 자, 우선 계엄. 사전을 찾아보면 군사적 필요나 사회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정한 지역의 행정권과 사법권의 전부 또는 일부를 군이 맡아 다스리는 일이라고 정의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죠. 비상계엄을 사전에서 또 찾아보면 군사 전시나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발생하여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곤란할 때 대통령이 선포하는 계엄. 선포와 동시에 계엄사령관은 계엄 지역 안의 모든 행정사무와 사법사무를 맡아서 관리한다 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니까 전시, 전쟁은 말할 것도 없고요. 사변, 막 자연재해로 수만 명이 죽고 아니면 외계인이 쳐들어오거나 이런 경우 경찰만으로 혼란이 수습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계엄을 통해서 권한이 대통령에게 집중되고 군대가 사회 전체를 단속한다는 뜻입니다. 우선 급할 때는 사회 전체를 통합하고 혼란을 수습해야 하니까. 자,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모든 권한을 대통령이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행정사무와 사법사무라고 그 범위를 제한하고 있죠. 입법권, 국회는 계엄이 선포돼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만약 외계인이 쳐들어와서 계엄이 선포됐다면 국회는 신속하게 정부의 계엄에 동의안을 의결하겠죠. 하지만 이 계엄이라는 걸 한 권력이 자기 입맛대로 이용하는 걸 막기 위해서 계엄이 실행돼도 국회만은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 법률이 규정합니다. 이게 우리 역사가 계엄을 통해서 달성한 거대한 성과이며 이번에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해서 고비를 넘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계엄이 얼마나 어이없는지 복기해보면 12월 3일 10시 23분 윤석열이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들어 계엄을 선포합니다. 11시 박안수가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고 6개 항의 계엄 포고령을 발표합니다. 국회의원들은 즉시 국회로 집결하고 야당 대표 이재명 의원과 조국 의원이 계엄의 부당성을 SNS에 호소합니다. 경찰이 국회를 통제하고 시민들이 국회를 에워싼 가운데 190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모입니다. 0시 38분 계엄군이 국회 본관 유리창을 깨고 난입한 가운데 시민들과 국회 당직자들이 맞섭니다. 진짜 이 순간을 수많은 국민들이 피를 말리고 바라봤죠. 여기서 발포라도 일어날까봐, 그리고 유혈 사태라도 일어날까봐 얼마나 조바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1시 3분 본회의장에서는 190여 명 의원 전원 만장일치로 계엄령 해제안이 가결됩니다. 그리고 1시 14분 계엄군이 국회에서 철수하죠. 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수많은 사람들이 어이없이 죽을 뻔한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너무 코미디같이 전개되죠. 자, 이제 만평 같이 보시죠.
자, 페이스북 박향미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수요일 새벽 2시에 나온 만평이에요. 엄청 빠르죠. 아마 뉴스를 보면서 조바심 속에 이 그림을 그리신 것 같아요. 자, 전범기가 그려진 가운을 입고 다리를 쩍 벌리고 앉아있는 윤석열. 배에는 식스팩이 아니라 그냥 왕자가 쓰여 있습니다. 거대한 간덩어리가 배 밖으로 나와 있어요. 비상계엄 선포라고 선언하면서 옆에 의사한테 내가 죽는다고? 라고 묻는 윤석열에게 깜짝 놀란 의사가 간땡이가 부어서 튀어나왔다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좌우로 딱 대칭을 이루는 그림입니다. 자, 왼편의 군부 쿠데타는 1961년 5.16 군사정변의 박정희의 모습 같습니다. 당시 박정희가 별 2개 소장이었죠. 그리고 오른쪽 그걸 흉내내는 등신이 하나 있습니다. 머리에 12월 3일이라고 쓰여있고 그제 날짜죠. 대통령 봉황 휘장과 검찰 마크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마이크 앞에서 이 정변의 이유를 씨불렁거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우리 정부 출범 이후 22건의 정부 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하였으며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등 예산까지도 오로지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예산 탄핵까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입법 독재를 통해 국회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진짜 이 인간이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지. 아, 여러분, 야당이 검사를 탄핵했고 대통령실 예비비를 동결해서 그게 전쟁에 준하는 혼란이 야기됐나요? 계엄은 국민들의 기본권을 상당히 제한하는 어마어마한 조치입니다. 어제 진짜 하마터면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이 지금 어딘가로 끌려가서 고문받고 재판도 없이 처벌되고 지나가다가 사소한 실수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진짜 이 인간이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죠. 그리고 요 위에 셀프 쿠데타라고 쓰여 있습니다. 쿠데타라는 건 군사를 이용해서 정권을 도둑질하는 행위입니다. 자, 윤석열 이 인간은 뭐 이미 많은 권한을 가졌잖아요. 자, 그렇게 많은 권한을 가지고도 제대로 문제를 풀어갈 능력이 없다면 뭐 그만둬야죠. 자, 이번에 이 웃기는 계엄은 뭐랄까 이 사람의 <laughs> 불안한 정신 상태는 물론 뭐 무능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흑백 사진처럼 그린 만평입니다. 제목이 2024 서울의 봄이 아니라 서울의 밤입니다. 이런 말 많이 하죠. 1980년 지금은 뭐 지옥에 있는 전두환이가 계엄을 선포하는 모습, 그걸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하는 모습과 묘하게 겹쳐 그린 그림입니다. 윤석열을 대머리로 묘사해서 전두환의 인상과 포개고 있고요. 군복과 탁차에는 대통령실 휘장이 달려 있습니다. 반국가 종북 어쩌고 궁시렁거리고 있고 서류에는 12월 3일 친위 쿠데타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쿠데타는 무력을 동원해서 권력을 빼앗는 행위라고 했잖아요. 자, 친위 쿠데타란 이미 권력을 가진 측이 그 권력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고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일입니다. 우리 법률은 이것도 내란으로 규정하고 엄격히 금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 자세히 보시면 마이크 대신에 소주병이 꽂혀 있죠. 자, 국회를 목표로 한 이 말도 안 되는 내란이 도저히 설명이 안 되니까 시민들은 저거 술 처먹고 내지른 거 아니냐는 씁쓸한 농담이 회자되고 있죠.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역시 비슷한 맥락의 만평이죠. 계엄군이 앞에 쭉 서 있고 뒤에 윤석열이 술 처먹고 노숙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두리번거리고 있습니다. 술병이 어지럽게 널려있고 윤석열이 서명한 비상계엄 발표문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술에서 깬 윤석열이 밤새 뭔 일 있었냐고 두리번거리고 있죠. 어젯밤 국회에서 계엄 해제가 통과되고 나서 사람들이 총에 맞는 그런 큰 고비는 넘겼다라고 안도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야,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었죠. 그리고 저희 와이프 첫 마디가 저 새끼 저거 아침에 <laughs> 술 깨면 기억도 안 날 거다라고 말하는데 그 순간에 이제 긴장이 확 풀리면서 빵 터지더라고요. 도저히 이게 지금 상식적인 선에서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비슷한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런 생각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려낸 한겨레 그림판 만평입니다. 자, 페이스북 AtrMandoo 작가님의 만평입니다. 군복 차림에 진화봉을 들고 지가 좋아하는 체리따봉 스티커가 붙어있는 반합을 앞쪽에 메고 마이크 앞에 서 있는 윤석열입니다. 그리고 신나게 뭐라고 하고 있는데 저 믿으시죠? 라는 머리띠를 화이바에 메고 있고, 자, 요 왼쪽에 마이크에는 삼각지 음악 다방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계엄령을 선포했던 그 서울의 밤 낮 시간에 이 인간은 충남 공주의 한 전통시장에 내려가서 시장 다방에서 무치가 일일 DJ라는 거랬어요.
아주 열심히 여러분들 사기 잃지 않고 힘내실 수 있도록 대통령으로서 아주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으시죠?
야, 이러고 돌아와서 저녁에 한잔하고 계엄령 선포하고 시민들한테 총구를 겨눈 겁니다. 자, 이 소름 돋는 이중성을 군복 차림에 DJ 흉내를 내는 모습으로 그려낸 그림이고, 저 믿으시죠? 라고 낮에 했던 그 말이 얼마나 소름 끼치는 소리였는지를 상기시키는 그림입니다. 낮에 그 지랄을 하고 밤에 총을 꺼낸 게 일종의 기만책이었다면 그렇게까지 속여가면서 해야 할 계엄이니까 내란인 거죠. 뭐 국회와 국민들을 속이고 군을 움직인 거잖아요. 뭐 아니라면 뭐 그냥 <laughs> 미친놈인 거죠. 자, 페이스북 이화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이게 새벽 1시 45분 12월 3일 당일 제가 알기로는 제일 빨리 나온 만평입니다. 자, 국회에 의해서 상황이 대충 수습이 되고 벙쪄 있는 상태에서 짚어보면 아, 세상에 이런 바보짓이 없어요. 경찰이 국회 출입구를 통제했다가 풀었다가 우왕좌왕하고 계엄령이 발표됐는데 언론 통제도 방송 3사 다 놔두고 저기 충정로에 있는 뉴스공장 스튜디오에 군대가 투입되고 뭐 국방부, 법원 그런 데는 다 놔두고 선관위의 계엄군이 갔대요. 대통령 비서실, 안보실, 심지어는 미국 대사관 쪽에서도 <laughs> 이걸 전혀 몰랐다고 하니까 아니 세상에 이게 뭔 미친 등신짓인지. 그리고 계엄을 하려면 필요한 국무회의 결의 같은 법적 절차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조차도 지금 명확하지 않아요. 자, 그림 속에서는 원시인 차림에 머리 산발을 한 바보 얼굴의 내란 수괴 윤석열이 국회를 향해서 돌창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최악의 미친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인상 펴, 이 씨발. 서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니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어떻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이 이렇게 멍청하게 전개가 되죠? 일단 탄핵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 황당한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면 와, 그때는 또 놀랄 일들이 많겠죠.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깜깜한 밤입니다. TV 속에서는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아마 이러고 있지 않을까라는 픽션이죠. 윤석열은 술에 꼴아서 디비저 자고 있고 옆에서 김건희가 폰으로 문자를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망명 가능 데스까? 자, 실질적으로 뭐 국정을 살피는 김건희 씨가 일본의 망명을 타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탄핵안이 지금 발의됐죠. 그 다음은 특검법, 그리고 바로 수사에 들어가야 되겠죠. 이 다급하고 황당한 짓을 한 이유가 구속된 명태균발로 어마어마한 게 터졌거나 아니면 김건희 특검법이 통과될 것 같은 조짐이 있으니까 다급해서 이런 짓을 한 게 아니냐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자, 망명을 막기 위해서라도 그렇고 더 큰 짓거리를 할 그런 위험을 차단하기 위해서라도 이게 진짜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자, 멀리 캐나다에 계신 페이스북 제임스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다정하게 앉아서 저녁에 한잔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엄 전날의 상황을 코믹하게 상상해서 그려낸 픽션이에요. 뒷모습의 여인, 자, 디올백을 메고 있는 김건희겠죠. 오빠 내일 뭐 한다며 계엄이라 그랬나? 라고 하니까 윤석열이 한 잔 딱 제끼면서 아 몰라 이럽니다. 자, 이게 지금 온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국민들의 편안한 일상을 발칵 뒤집어 놓은 어마어마한 사건인데 이 인간들은 도대체 이걸 얼마나 쉽게 보고 이런 일을 저지른 건지, 그리고 또 그 배후에 김건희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분석을 코믹하게 반영한 만평입니다. 자, 페이스북 박건웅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2024년 12월 대한민국입니다. 닷새 뒤에는 한강 작가님의 노벨 문학상 시상식이 있어요. 왼편은 한강 작가님의 대표작 소년이 온다의 표지와 함께 5.18의 그림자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술 처먹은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가 반국가 세력 운운하는 모습, 뒤쪽으로 연기가 피어오르는 국회와 어휴, 이렇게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헬기가 보이죠. 2024년에 서울을 1980년 5월에 광주로 만들려고 했던 이 미친 발상을 명료한 필치로 전달하는 그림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내란 동조 세력들이 뭐 경고성 계엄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있어요. 서울이 1980년에 광주가 될 뻔했습니다. 이거 절대 과장이 아니에요. 자, 다음 그림에서 얘기 이어나가죠. 자, 인스타 o_deng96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유명한 사진을 패러디한 만평이죠. 12.12 쿠데타에 성공하고 모여서 찍은 그 전두환 하나회 패거리의 기념사진. 작년 올 초에 흥행했던 서울의 봄 엔딩 장면으로도 굉장히 유명해졌던 사진이죠. 자, 앞줄 가운데 내란 수계 윤석열이 앉아있고요. 왼편 끝에는 요거 명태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계엄을 건의한 것으로 알려진 국방부 장관 짱구 눈썹 김용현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계엄사령관 박안수 육참 총장이고요. 자, 이 인간이 계엄사령관으로 지목되고 나서 포고문이라는 게 나와요. 자, 이 포고문이 하도 황당해서 조금만 볼게요. 1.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 정치활동을 금한다. 야, 여기부터 이거 다 불법이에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계엄은 행정과 사법 절차 업무에만 한정됩니다. 국회 동의 없이 계엄 자체가 성립이 안 되고 계엄으로 국회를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6월 민주항쟁의 소중한 성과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처단한다라는 무시무시한 소리가 두 번이나 반복되죠. 그리고 이게 말이 많은데 5번 전공의를 비롯하여 파업 중이거나 의료 현장을 이탈한 모든 의료인들은 48시간 내 본업에 복귀하여 <laughs> 충실히 근무하고 위반 시는 계엄법에 의해 처단된다.
뜬금없이 지금 전공의들을 다 병원으로 돌아오라고 협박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료 대란을 이 계엄으로 해결하라는 거 아니냐, 이게 뭐냐라고 갸웃하는데 오늘 군 병원이 갑작스럽게 대량 환자에 대비하는 훈련을 했다는 게 보도가 됐죠. 이게 여러분 진짜 섬뜩한 게 대량의 사상을 염두하고 병원 기능을 지금 단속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혹이 일면서 진짜 저는 등골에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이 미친 것들이 국민들 목숨을 걷어들일 생각을 하고 이런 일을 벌인 것 같아요. 이래서 지금 서울 여의도 국회 앞이 하마터면 1980년 광주가 될 뻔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자, 계속 나머지 사람들 보죠. 오른쪽 끝은 국회에 특수부대를 투입한 곽종근 육군 특수군 사령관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윤석열한테 아첨하던 이상한 인간들이 쭉 있고, 그리고 저기 뒤에 내란에 찬성했는지 반대했는지 알 수 없는 한덕수 총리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지금 추경호 원내대표가 있는데 이 인간은 이 난리통에 지는 국회에 들어와서 국민의힘 다른 의원들 국회 말고 당사로 가라고 연락을 돌렸대요. 의원들이 국회에 모여서 계엄 해제 결의하는 걸 방해하려고 한 듯한 정황이죠. 자, 그리고 제목은 서울의 봄을 패러디해서 서울의 뽕 밑에 방귀같이 짧았던 찰나의 순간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페이스북 백영욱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정치적인 함의가 강렬한 만평입니다. 윤석열이 목에 올가미가 걸려 있어요. 그리고 김건희가 발에 놓인 의자를 시원하게 걷어차서 교수형을 집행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 난리가 김건희 특검법 통과를 막으려는 다급한 무리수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평생 검찰 율사로 살아온 사람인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허술하고 멍청한 짓을 할 수가 있냐. 너무 바보 같은 미친 짓을 벌인 배경이 김건희의 사주라는 그런 추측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결과는 대통령 껍데기를 쓰고 있던 윤석열이 내란죄, 군법상 반란죄로 대롱대롱 걸리는 거죠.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그 배경에 김건희가 있다면 딱 이 그림처럼 되는 거겠죠. 자, 페이스북 김기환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충암고 반자이라고 쓰여있죠. 자, 미국도 모르고 안보실도 모르고 대통령 비서실도 모르고 국회에 통보도 안 하고 진행된 계엄을 주도한 것들은 한 줌밖에 안 되는 윤석열의 충암고 동문들이랍니다. 자, 이 충암고를 벌레 충자에 그리고 그 암덩어리 암자에 기름고자로 바꿔서 써서 이 내란 선동 세력에 대한 시민들의 혐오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인물화에 까만 띠가 두 줄 그려져 있죠. 이 프레임 자체가 영정입니다. 자, 헌법기관인 국회에 무장한 군대를 투입하고 전복을 시도했다면 이거는 군 형법상 반란죄라고 합니다. 내란죄는 무기 또는 사형이지만 반란죄는 그냥 사형이래요. 자, 나중에 법정에서 가려지겠지만 적어도 윤석열의 정치적 생명은 그림처럼 사망 선고가 내려졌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자, 오늘 여러 편의 만평을 보여드렸는데 작가님들 각자의 인상은 다르겠지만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 어떤 공통적인 인식이 드러나요. 이 계엄을 빙자한 내란 시도는 멍청하고 미친 짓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이런 인상이 뭐 대중들의 보편적인 인식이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이 사람 빨리 끌어내야 합니다. 이번에도 확인이 됐지만 지랑 지 마누라 살겠다고 또 계엄을 선언하고 무작정 북에 미사일이라도 날리고 수백만을 사지로 내몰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너무 위험하고 너무 불안한 인간입니다. 근데 겨우 하루 지나서 저 여당 국민의힘은 또 눈치를 살살 보면서 넘어가 보려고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내 일상을 보존하고 생존을 위해서라도 저대로 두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주중에 국회에서 탄핵안 표결이 붙여지고요. 그리고 주말 정권 퇴진 집회가 굉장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 사태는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